맡기면 편한데 PC방을 왜 가냐? 아, 누적 진액이 1000만 건! 아, 말이 필요 없잖아. 사고가 발생하면 100% 현금으로 보상해준다니까? 이번에 싹 업그레이드 됐으니까 한번 가보자고. 지금 바로 주소창에 피파대낙.com을 입력하세요. 나 아침에 쇼핑 갔다 왔어. 짠! 전북현대 인형, 전북현대 우산. 아, 가방 너무 마음에 드는데? 근데 솔직히 저거 저는 여러분들이 이런 뭔가 반응들, 이런 반응을 보이는 게 존나 안타깝다 사실은. 아니, 여러분도 혼내고 싶지 않은데 안타까워요 참. 아이씨. 선생님들 저 이거 샀습니다. 부카요 사카. 저는 이 선수를 저점이라고 생각했거든? 근데 어제 이게 난 17조까지 떨어질지도 몰랐는데 17조까지 떨어졌네. 그럼 아마 제 고점이 아니란 얘긴데 곤란하네요. 아니 근데 스탯은 진짜 좋아. 속가는 노미가 좀 빠를걸? 근데 급여가 우선 1이 낮고 얘랑 비교할게. 얘랑 얘 비교하면은 노미를 좀 더 사람들이 선호하겠네. 노미랑 딱 비교를 했을 때 슈팅 쪽이 사카가 좋아요. 뭐 패스 쪽은 뭐 노미니가 좋은데, 근데 급여가 1 낮고 공격적인 부분에서는 이 뭐랄까 사카 중거리도 훨씬 높고 그래가지고 좀 인기가 만점일 확률이 좀 있다. 게다가 급여 1이 낮다는 거는 이거는 신이 내린 선물. 사카가 내가 왜 얘를 데리고 왔냐면은 이게 격수 자리에 가도 오버롤이 136까지 나온다니까? 그러다 보니까 이게 만렙 찍으면 골결 140 나오고 슛파워 39. 이거 완전 히트예요, 히트. 헤딩이 조금 안 돼서 그렇지. 드리블 몇이야? 140. 오메 난리 나버렸다잉. 우메 맛있다. 자, 선생님들 모셔왔습니다. 님들 사카 스탯 보면 깜짝 놀래요. 오버롤 139야. 어때? 기지지? 그리고 슈팅 스탯이 어지간한 공격수 뺨따구로 좌우로 갈겨본다니까. 보라니까? 이거 제주스랑 비교해도 골결 차이가 안 나. 심지어 중거리는 더 높아요. 속가랑 드리블도 그렇고. 이거 완전 미쳤다니까 스탯? 헤딩이 좀 구리긴 한데? 슛파워 노란색 마렵다고? 아이씨. 와, 황 달았나 스탯? 간수치 존나 올라갔네. 야, 이거 뭐야 스탯! 아야! 황 달았잖아! 나 너무 좋을 것 같아가지고 지금 약간 모랄 떨리는데 지금 어떻게 하지 이거? 어? 아니 왜 스탑 슛을 해 임마! 우와! 크로스코 괜찮은 듯? 어? 야, 왜 통과해? 가족 오락관이냐 이씨! 스피드 퀴즈도 아니고 통과해버리잖아. 어허이. 가자. 아, 저 주발로만 하네.
까비. 왜? 어? 왜? 영수형, 저 오늘부로 고추 떼겠습니다. 프리킥 오늘 옆으로 굴릴게요. 까비. 오케이! 쌀! 아우. 가자. 나이스! 사카 10 carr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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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 아, 야, 왜 안 속아? 아, 방금 개맛있었는데 플립플랩. 아, 밀려났어. What the fucking hell, man? 아, 뭐야. 아씨, 발리킥. 와, 나 섭섭하다. 야, 체감 싸버리는데? 됐다.
그거 하지 마. 이.
앙리 컨따였지? 아! 야, 잠깐만, 앙리 체감 고장났다. 그렇지! 우와! 방금은 근데 무슨 느낌이냐면은 어지간한 스트라이커가 갈기는 느낌이었는데? 확실히 능력 치빨이 좀 있나 보다. 골결 140이 넘거든 이거. Holy moly! 와, 현역 한번 가볼까? 야, 왜 이렇게 좋냐 아스날? 아, 근데 기본적인 좀 드리블 체감이 좀 많이 좋다. 이거 고유 체형임? 오케이! 고유야? 미안해! 미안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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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아! 아니 그만 걸어!
어떻게 알았어? 으아! 어우 씨. 아, 깻잎 한 장 진심.
그걸 하지 마, 이.
아니 씨. 한 번 더! 그렇지! 꺾이는 그 뭐랄까 그 조작감이라 그래야 되나? 야, 이거 진짜 아스날 현역해도 되겠는데 이제? 이야! 끼! 날먹 까비. <laughs> 아, 자 지금도 아 자꾸 이거 몸으로 하잖아요 축구. 아, 또 몸으로 하잖아. 아, 반칙 한번 주라니까. 아니 존나 때리는데 저거 반칙을 안 줘버리네. 아니 축구 3 하잖아 상대 자꾸. 어우 까비. 오케이. 와, 키컨 따라올 때 살짝 쫄았네 진짜. 와, 근데 사카는 진짜 오랜만에 보는 피구류인데 크로스도 좋고 막 다 좋은데 키가 작아지고 마름에 이어가지고 내가 너무 좋아하는 체감이야. 그냥 개빨라. 까비. 그렇지! 좋아! 내가 원래 윙 중거리를 신경을 크게 안 썼는데 controlled sprint 끼고 나서는 좀 윙에서도 중거리 찬스 만들 수 있는 상황이 꽤 많이 나와서 진짜 그 윙어들이 안쪽으로 파고드는 그 그림이랄까요? 이거 요물이라니까? 아! <laughs> 우후! 시간 좀 끌어주면서 빠세이!
그걸 하지 마, 이.
오! 됐다. 아! <laughs> 와! 아니 어쨌든 선생님들 이거 부카요 사카 써보니까 진짜 좋고 우선 너무 좋아. 좀 지긴 했는데 기본적으로 사카가 좀 경기력에 미치는 영향이 되게 크더라. 아니 사카 진짜 좋은데? 이거 유로 급여 25 딱 가져가면서 쓰니까 존나 좋네. 근데 충분히 매력 있는 카드야. 스태미너도 높고 수비 능력치도 어느 정도 되고 전체적으로 좀 능력치가 좋아. 체감도 진짜 좋고 빠따도 좋고 드리블도 좋고 달리기도 빠르고 열심히 뛰고 수비 잘 되고, 그러니까 육각형이야 어떻게 보면. 수비 능력치가 그래도 거의 115까지 나오니까 그냥 쌉주전인데?